자꾸 선 넘는 중국, 탈레반과 손을 잡게 될까요? 중국이 탈레반 정권의 정당성을 부여한 이유에는 검은 속내가 담겼습니다. 십구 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왕이 중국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이 도미닉 라브 영국 외교장관과의 통화에서 아프가니스탄에 들어설 새 정부를 압박하기보다는 지원하고 계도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왕 부장은 아프간을 지정학적 전쟁터로 이용하지 말아야 한다며 아프간의 독립과 국민들의 의지를 존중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앞서 지난달 왕 부장은 텐진에서 탈레반 이인자 등 대표단을 직접 만나 탈레반이 아프간 평화와 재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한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당시 탈레반은 아프간 진격을 강화하기 직전이었습니다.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 또한 정례 브리핑에서 아프간의 주권과 영토 보전을 존중하는 것을 전제로 중국은 탈레반과의 소통을 유지했고 아프간 문제의 정치적 해결을 촉진하는 데 건설적인 역할을 수행했다며 탈레반과 아프간 각 정파가 대화와 협상으로 개방적이고 포용적인 정권을 구축하길 기대한다면서 탈레반 정권의 정당성을 부여했는데요. 탈레반을 새로운 정부로서 외교적으로 승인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즉답을 피했습니다. 그러면서도 화춘잉 외교부 대변인은 탈레반이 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을 포함한 각종 테러 단체를 단호히 타격하고 어떠한 세력도 아프간의 영토를 이용해 이웃나라의 안전을 위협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철저히 지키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중국이 신장 위구르족 독립운동 세력인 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을 의식하고 탈레반과 같은 수니파인 투르키스탄 이슬람 운동에 탈레반에 지원받을 가능성을 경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중국은 탈레반 집권 이후 인접국인 타지키스탄과의 합동 대테러 훈련에 돌입했는데요. 이와 관련해 외신은 중국이 아프간 무장 세력의 확장을 우려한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미국 씨엔비씨는 중국이 탈레반의 집권을 인정한 것은 최대 삼천조 원 규모에 이르는 아프간의 희토류 매장량 때문이라고 해석했습니다. 희토류는 반도체 등 첨단 아이티 제품에 들어가는 광물인데요. 미국 지질조사국에 따르면 전 세계 희토류 매장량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중국에 있으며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중국이 전 세계 희토류 생산량 칠십 퍼센트인 십이만 톤을 채굴했습니다. 씨엔비씨는 미국이 희토류 수요 팔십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만큼 과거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전쟁에서 희토류 공급 차단을 이용하기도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지난 십오 일 중국군의 아프간 파병설을 부인하면서도 일대일로 프로젝트 차원에서 전후 재건과 개발에 기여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대일로 프로젝트란 중국이 주도하는 실크로드 전략 구상이며 신식민주의 정책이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시진핑 정부의 역점 사업입니다.